이십여 년 동안 각종 프리미엄 유아 제품을 연구하고 개발하는 기업 실버팍스를 소개합니다. 실버팍스는 아기의 안락함과 엄마의 품위를 최우선으로 품질과 디자인은 물론 품격까지 갖춘 유아 제품들을 제공하고자 노력하고 동남아, 유럽, 남미 등 전 세계 오십여 개국에 유아용품을 수출하고 있습니다. 그중 헤라시스 엣지 유모차는 실버팍스를 대표하는 인기 제품입니다. 헤라시스 엣지는 여신 중의 여신이라는 헤라의 절대성과 고귀함처럼 유모차를 사용하는 아이와 엄마의 고귀함을 담아 이름 붙인 제품인데요. 기내 반입이 가능한 유모차로 신생아부터 사용할 수 있고 아이의 성장에 맞춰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절충형 유모차입니다. 기내 반입 가능한 사이즈와 무게 육 점 오 킬로그램의 절충형 유모차이지만 양대면도 가능해 절충형 유모차의 단점을 보완한 더욱 편리하고 안전한 유모차입니다. 라운드 디자인에 블랙 알루미늄 무광 프레임으로 고급스러운 디자인의 높은 퀄리티를 자랑하는데요. 손 닿는 부분마다 브라운톤의 가죽을 적용하여 프리미엄의 가치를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charcoal gray, light gray, 블루진, 블랙 네 가지 종류의 고급스러운 색상으로 원하는 스타일의 유모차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편안함과 안전함을 위한 세심한 배려도 곳곳에 담겨 있는데요. 간단하게 발로 밟아서 고정시킬 수 있는 쉽고 안전한 브레이크는 물론 앞뒤 네 바퀴 충격 완화 서스펜션으로 안전성과 베어링 장착으로 엄마는 부드러운 핸들링이 가능하고 아이는 편안한 승차감을 느껴 안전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백칠십오 도 각도로 눕히기까지 가능한 삼 단계 조절 시트와 아이의 자세에 맞게 발판 각도를 편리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특히 편리한 버튼 방식의 이지 폴딩 시스템으로 상황에 따라 어떻게 접느냐에 따라 캐리어처럼 끌 수 있고 기내 반입도 가능해 편의성을 더욱 높였습니다. 이외에도 아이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아기 보기 창, 아이의 성장에 맞춰 조절 가능한 후드, 통풍을 위한 지퍼 메쉬 패널, 그리고 기내용 유모차지만 넓은 장바구니까지. 품질과 디자인, 그리고 품격까지 갖춘 실버팍스만의 자부심. 헤라시스 엣지로 진정한 프리미엄의 가치를 느껴보세요.